예, 안녕하세요. 사키엘입니다. 예, 오늘은 세븐나이츠 일 대일 단두대 매치가 있는 날이죠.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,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바로 이 친구들입니다. 바네사 대 델론즈인데요. 잘 아시겠지만 이, 이 두 친구는 다 연결이 되어 있죠. 단순히 뭐 전혀 연결이 안 돼 있는 게 아니고 뭐 관계도에서도 스토리에서도 특히나 이제 바네사가 델론즈가 그렇게 악행을 하고 다니는데도 불구하고 연민을 느꼈고, 그걸 왜 연민을 느끼는지에 대해서 사람들이 되게 궁금했었는데 델론즈의 그런 이제 숨겨진 스토리가 또 공개가 되면서 바네사의 그런 이제 연민이 이제 잘 알 수 있게끔, 아무튼 간에 이 두 명은 이제 스토리상 어느 정도 이제 연관이 되어 있는데 그래서 준비를 해 보았습니다. 다만 이제 능력치 같은 경우에는 조금 차이가 있어요. 이제 델론즈 같은 경우에 사십육으로 되어 있는 기본 능력치를 가지고 있고 바네사는 사십사입니다. 그래서 레벨 차이는 이 렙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어느 정도는 그 부분 좀 감안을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, 전체적으로 이제 이 렙 차이이지만 바네사가 이제 좀 나온 지 얼마 안 됐다 보니까 능력치는 별로 이렇게 막 엄청나게 차이 있다라고는 볼 수 없을 것 같고, 이 친구들이 딜러이잖아요. 그래서 이제 보호 진영으로 하되 다만 이제 풀스 같은 경우 방풀스로 이제 방어 풀스로 이제 설정을 해놓은 상태입니다. 그래서 그 전체적인 부분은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서 일 대일 단두대 매치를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. 과연 그럼 이 델론즈 대 바네사 누가 이길지 저와 함께 그럼 이 일 대일 단두대 매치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. 그럼 단두대 매치 속으로 뿅! 과연 이 단두대 매치는 누가 이길 것인지, 솔직히 어, 바네사가 선타를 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유리할 수도 있지만 델론즈도 만만치 않거든요. 스킬의 효율이 워낙에 좋기 때문에 다 관통기고 오호라 이렇게 썼고요. 그러나 우리 바네사 역행하는 거 쓰면서 이제 쿨을 또 증가를 시키죠. 그리고 본인의 또 각성기를 사용을 하겠죠. 이러면 본인의 피는 다시 차면서, 아, 이게 바네사 각성기는 진짜 무서워. 결투장 그 이야기도 해드렸지만 다시 한번 이러면 또 쿨이 증가되면서 와, 델론즈 진짜 아무것도 못하고 스킬의 효율이 진짜 좋네요. 이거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. 쿨을 막 계속해서 증가를 시키니까 델론즈가 진짜 나름 몸빵이 되는 이제 무효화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캐릭터인데도 불구하고 결국에는 또 져버리게 되었는데요. 삼 판 이 선승제이니만큼 두 번째 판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전 델론즈가 아무튼 이 렙이 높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바네사한테 먼저 선을 준 부분이 있는데
시간의 바다.
그러면 안 됐었나봐요. <laughs> 바로 또 쿨을 이제 증가를 시켰고, 왜 이렇게 때리기도 잘 때리지? 바네사? 와,
운명은 행하는 대로 흐르는 법.
완벽한 승리죠. 델론즈가 정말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이렇게 해서, 그러니까 델론즈가 침묵이라도 썼으면 어떻게 될지 몰랐을 것 같아요. 아까 상황에서 이제 주격을 사용 안 하고 침묵을 해서 침묵이 들어가고 거기서 이제 주격이 들어갔으면, 그랬으면 델론즈가 이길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그런 상황이 아니라고 한다면 거의 이거는 바네사가 압승할 수밖에 없는 구조로 되어 있네요. 이제 스킬을 맞더라도 관통기를 맞더라도 각성기를 통해서 또 이제 피를 다 채우다 보니까 역시나 바네사라는 말이 저절로 나올 수밖에 없는 것 같고요. 이렇게 해서 이제 일 대일 단두대 매치 나름 빅매치가 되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바네사가 조금 압도적으로 스킬의 그런 효율을 살려서 이겼다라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오늘의 일 대일 단두대 매치 이제 마무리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저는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보도록 할게요.